당신과 함께 성장하는 당장TV입니다. 오늘은 5월의 마지막 주말을 맞아 해외 경제 사이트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한 리서치에서 뽑은 5월에 관심 있게 본 주식, 많이 매수한 종목들을 살펴보고 6월에 포트폴리오를 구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investors.com 해외경제 사이트 전문가들의 리서치로 본 5월의 Best Stocks to Buy or Watch 5개 종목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구글, 두 번째 시마렉스 에너지, 세 번째 ASML, 네 번째 로블록스, 마지막으로 골드만삭스네요. 그럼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첫 번째 기업 구글 모회사인 알파벳입니다. 알파벳이 매수 순위에 없었던 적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꾸준히 매수해야 하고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기도 하죠. 구글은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깨는 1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주가의 부스터를 달고 고공행진하고 있습니다. 역시 유튜브네요. 광고 수익 단가 상승으로 인한 최고 매출을 보였습니다. 유튜브 광고 수익이 구글 실적 보고서 기대치를 상회했고 또 하나 오라클과의 안드로이드 소프트웨어 포함한 특허권 침해 소송에서 구글의 편을 들어줌으로써 또 하나의 리스크도 해소되었습니다. 두 번째 기업, 네덜란드 기업인 ASML입니다. ASML은 반도체 생산 기업으로 TSMC, 인텔, 삼성 등이 주요 고객사입니다. 전문가들은 매수 시점을 625.42달러로 제시를 했는데 29일 기준으로 675.47이네요. 전문가들은 강력 매수 의견을 보이며 평균 목표가가 752달러입니다. 사실 ASML 실적은 지난 분기부터 이미 상승세였으나 전문가들은 21년은 3% 이상을 넘어서 22년은 20% 이상 실적을 보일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인 반도체 생산기업들이 반도체 수요 증가에 따라 투자 증가 계획을 발표한 점이 ASML로서는 호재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시마렉스 에너지입니다. 시마렉스는 독립적인 석유 및 가스 탐사 및 생산회사로 미국 오클라호마, 텍사스, 뉴멕시코에 위치해 있습니다. 큰 자금이 유입되면서 연초 대비 75% 이상 올랐는데요. 하지만 시마렉스 기업은 에너지 기업이기 때문에 원유 가격과 매우 밀접해서 원유 가격, 원유 선물 가격을 꼭 참고해야 하고 또 조 바이든 정부의 인프라 사업 공약에 따른 수혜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계속 확인을 해 나가야 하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글로벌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입니다.
올해 들어 경기 회복에 따른 인플레이션 우려 등으로 경기 민감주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는 만큼 주목해 봐야 할 금융주 섹터의 주식입니다. 최근 발표한 1분기 매출이 사상 최대 분기 순이익인 177억 달러를 내며 이것은 1년 전 분기에 대해 2배 이상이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저금리 환경과 Fed의 스트레스 테스트 발표까지는 잘 지켜봐야 할 것이라는 조언도 해주었네요. 마지막으로 올해 상장된 핫한 주식 로블록스입니다. 이슈가 많았던 만큼 주가의 흐름도 변동폭이 매우 크죠. 어린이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13세 이하라고 하니 어린이가 맞겠죠. 어린이들을 타겟으로 하는 게임 플랫폼 기업입니다. 2020년 미국에서 가장 큰 모바일 게임이었죠. 사용자 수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추세니 매출 성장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상장한 적자 기업이지만 전문가들은 이런 추세라면 21년을 기점으로 큰 변화를 보일 거라 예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로블록스의 경쟁력으로 소셜미디어와 게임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 플랫폼이라는 것과 13세 이하 게임이라는 것은 타 게임 플랫폼과는 덜 경쟁적인 점을 들었네요. 다음은 usnews.com 해외경제 사이트 전문가들의 리서치로 본 5월의 Best Stocks to Buy or Watch입니다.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는 페이스북, 두 번째는 캠핑월드 홀딩스, 세 번째는 옥시덴탈, 네 번째는 타겟, 마지막으로 아마존이 있습니다. 하나씩 기업을 살펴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기업, 소셜미디어 대표주죠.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은 YOY로 21년 1분기 매출은 46% 상승했는데 광고당 단가가 크게 올라가면서 큰 매출 성장을 이끌었습니다. 전문가들의 전폭적인 강력 매수 의견을 보여주는 앞으로도 꾸준히 매력적인 SNS 대표 미국주 페이스북이었습니다. 세 번째 기업 캠핑월드 홀딩스입니다. 캠핑카, 카라반 등 RV를 판매, 대여, 보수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작은 기업이지만 20년, 21년 폭발적 수요를 통한 성장을 보여준 기업으로 5월 4일 발표한 1분기 실적도 예상치를 크게 웃돈 앞으로의 시장 확장이 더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기업은 옥시덴탈입니다. 석유 시장 약세, 석유 선물 가격 마이너스로 인한 옥시덴탈 및 관련 에너지 기업은 장기간 큰 타격을 입었었죠. 옥시덴탈 역시 부채 상환을 위한 자산 매각 등 여러가지 리스크를 갖고 있으나 유가 회복 및 상승세로 위기에 큰 도움이 될 거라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전문가들의 의견을 보시면 매수와 보유 의견이 팽팽한 기업이네요. 유가 변화와 최근 타격을 입은 것에 대한 회복이 주가 상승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 기업은 타겟입니다. 수십 년 동안 월마트, 아마존의 그림자에 가려졌던 리테일 산업 서비스 섹터의 기업이지요. 17년 전자상거래의 적극적인 도전이 150달러 이상의 매출로 이어져 지난 11년 동안 회사가 번 것보다 1년 동안의 매출이 더 큰 수치를 보여준 기업입니다. 타겟은 5월 19일 1분기 발표한 실적 역시 예상치를 상회하며 전문가의 목표가가 최고 300달러를 제시하는 절대적인 상승세로 평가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존입니다. 제프 베조스의 기업이죠. 최근 미국 영화 제작사 MGM, 007 시리즈 로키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등을 제작한 기업인 MGM 기업 인수 계획 등을 밝히며 경쟁이 지금 가장 치열한 그 OTT 시장에 대한 진출을 선포했는데요. 과연 어디까지 손을 뻗을지 끝없는 성장을 보여주는 기업 아마존이 마지막 기업이었습니다. 5월의 관심 종목들 어떻게 보셨나요? 저의 포트폴리오에는 임의 소비재 테크주가 주로 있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다른 섹터 종목을 공부할 기회가 되었는데요. 아무쪼록 6월에도 성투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내 종목 리포트와 뉴스를 소개하는 당장TV 구독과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